지민,
어.
名前は
얼른 설명을 해줄게요. 문 닫아주시고.
유지민 어디 갔어?
문이 안 닫혀요.
어?
잘 닫아주세요.
조퇴하고 병원 갔어. 물리치료.
아,
누가?
어?
지민이.
네.
지민장.
어, 저 왜 문이 안 닫혀?
현성이 앉아주시고. 어제 필기를 설명을 못한 부분이 두 군데거든요. 두 쪽이죠. 두 페이지. 그래서 오늘 설명을 요걸로 좀 하려고 하니까 네. 칠 반 학생들도 이 영상으로 보세요. 예전에 코로나 때 영상 만들던 생각나네. 그래서 하겠습니다. 잘 보이죠? 어느 정도?
아니요.
네.
안 보여?
대답하고
안 보이면 영상 보내줄게요.
앞으로 가. 오.
그래서 어 여러 가지 물질들 다음에 이제 나오는 얘기로 그 물질들이 뭐 탄소든 수소든 여러 가지 원소로 되어 있다는 걸 어 얘기했는데요. 그렇다면 그 원소들은 도대체 어디서 왔을까라는 질문이에요. 그래서 그걸 생각하다 보니 아마 세상이 처음 만들어졌을 때를 생각을 한 거고, 처음에 나오는 게 그래서 우주론입니다. 우주론. 어, 놀랍게도 고등학교 일 학년 과학에 처음에 나오는 게 우주론인데, 그래서 우주론 얘기가 나왔을 때 처음에 우주가 이랬을 거다 저랬을 거다 얘기가 있지만 두 가지가 좀 크게 좁혀지는데, 첫 번째, 우주의 크기가 변하지 않았을 거다, 변하지 않는다라는 게 정적 우주론이었고요. 우주의 크기가 점점 넓어진다는 게 팽창 우주론이었는데, 이 두 가지 얘기 중에 어떤 게 맞아요?
팽창.
팽창 우주론이 맞죠. 근데 가위바위보에서 네가 맞아 내가 맞아 한 게 아니고 뭐가 있어요?
허블.
관측이 있다는 거죠. 관측. 본 거, 관찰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허블이 본 건 뭐냐면 적색편이라는 걸 봤는데, 이건 교과서에 없습니다만 알려주고 넘어가면, 적색편이는 하늘에 있는 별이 빛을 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노란색 빛을 낸다는 걸 지구에서 보면 노란색 빛으로 보이거든요. 근데 만약에 별이 지구로부터 멀어지면서 빛을 내잖아요. 그럼 노란색으로 안 보이고 빨간색 붉게 보여요. 그걸 적색편이 현상이라고 합니다. 만약에 별이 가까워지면서 노란색 빛을 낸다면 우리 눈에는 파란색 푸르게 보여요.
파란색.
좀. 그걸 청색편이라 하는데, 어쨌거나 허블이 봤던 건 모든 우주의 별들이 적색편이 현상을 보인다는 거죠. 별들이 멀어진다는 거고, 그럼 우주가 점점 커지지 않겠느냐는 얘기를 해서 팽창 우주론이 받아들여지고, 그 다음에 나왔던 게 정상 우주론과 빅뱅 우주론 얘기가 나와요. 그래서 정상 우주론과 빅뱅 우주론 중 결론부터 얘기하면 누가 맞아요? 빅뱅 우주론이 맞게 되고요. 마찬가지로 관측으로 그게 증명이 되죠. 누구랑 누가? 펜지어스와 윌슨이 우주 배경 복사라는 걸 보게 돼요. 그래서 우주 배경 복사는 다시 얘기하고, 둘은 뭐가 크게 다르냐면 좀 더 자세히 보면 빅뱅 우주론은 가모프가 얘기했고 정상 우주론은 호일이라는 과학자가 얘기했는데, 어, 우주의 크기가 커진다는 얘기는 똑같이 합니다. 부피가 커지고 있다는 거. 결정적으로 뭐가 다르냐면 우주의 질량에 대한 얘기가 달라요. 우주의 질량이 변하지 않는다라고 했던 건 빅뱅의 가모프고요. 그리고 부피가 점점 커지면서 우주에도 물질이 세-, 퐁퐁퐁 솟아난다, 어, 생겨난다라고 했던 게 호일이에요. 그래서 계산되는 값이 밀도가 빅뱅, 아니 가모프에 의하면 우주 밀도가 점점 작아지고요. 부피는 커지는데 분자가, 그죠? 기억납니까? 밀도는 부피분의 질량이니까 요게 일정한데 요게 커, 쏘리. 질량이 일정한데 부피가 커지면 밀도 값은 점점 작아지게 되죠. 그랬었고 호일은 둘 다 커지니까 밀도가 일정하게 계산이 된 거고, 그래서 온도도 뭐 이렇게 낮아진다 일정한다 라고 얘기를 했던 게 가장 달랐죠. 어, 그래서 우주론 요게 이제 교과서에 그대로 나와 있어요. 다음 원자의 구성 보시면 원자는 원자 핵과 전자로 되어 있고 원자 핵은 양성자와 중성자로 되어 있죠. 그리고 양성자와 중성자는 쿼크로 되어 있습니다. 이걸 어떻게 아, 알아낸 거예요? 쪼개본 거죠, 직접 과학자들이. 어, 이걸 쪼갰더니 이렇게 두 개가 됐는데요. 어, 이거 이름을 붙인 것 뿐이에요. 이거랑 이거랑. 그래서 얘는 뚜껑이라고 이름을 붙이고 얘는 뭐 마카라고 이름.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부른다는 얘기고, 그럼 당연히 이런 원자들도 어, 처음에 빅뱅이 생겨나면서 세상이 생겨나면서 생겨났겠지라는 거예요. 그래서 빅뱅과 입자의 생성을 보시면 여기가 빅뱅이고요. 굉장히 뜨거웠을 때 점점 식는 뭐 시간축이라고 생각을 하셔도 돼요. 오른쪽으로 갈수록. 그래서 쿼크랑 전자가 생겨났을 거고, 그 다음에 양성자랑 중성자가 생겨났을 거고, 헬륨 원자, 원자 핵 원자인데 거꾸로 순이죠. 가장 작은 거 먼저 순서대로 생겨났을 거다. 그게 어, 역순으로 생겨났을 거고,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시간대가 두 군데가 나와요. 삼 분일 때와 삼십팔만 년일 때가 교과서에 나옵니다. 그 시기에 어떤 사건이 있었는지, 그래서 삼십팔만 년일 때 어떤 사건이 있었는지를 보면 원자가 형성이 돼서 삼십팔만 년을 기준으로 빛이 직진할 수 있었다. 그 전에는 빛이 직진할 수 없었다라는 내용이 나와요. 어, 그 다음 옆으로 넘어오시면 어, 원자핵이 만들어지기 전에요. 양성자와 중성자가 존재할 때 양성자와 중성자는 서로 변환이 가능해요. 양성자가 중성자가 되는 과정은 에너지를 흡수하면 되고요. 중성자가 양성자가 될 때는 에너지를 방출하면서 서로 일 대일의 계수비를 갖고 있었어요. 어, 좀 우주가 태어난 지 얼마 안 됐을 때는 그랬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보면 동그라미, 흰색 동그라미가 검은색 동그라미 개수와 같은 걸 표현한 겁니다. 근데 이제 온도가, 우주의 온도가 점점 낮아지면서 우주 온도가 점점 낮아지면서 이 두 과정 중에 하나가 잘 안 일어나기 시작해요. 그게 뭐냐면 주변으로부터 <clears throat> 에너지를 흡수해야 하는 양성자에서 중성자로 바뀌는 과정이 잘 안 일어납니다. 그럼 뭐가 많아져요?
양성자가 많아져요. 어, 양성자가 많아져요. 그래서 어, 그 개수비를 칠 대 일이라고 하고요. 칠 대 일이라고 하고 지금 그림에는 열네 개, 두 개 이렇게 그려놨어요. 그래서 요런 비율로 갖게 된다고 이제 가모프가 얘기한 거죠. 가모프가 얘기했고 이걸로 수소와 헬륨 원자핵의, 아니 원자핵의 개수비를 따져보면 십이 대 일이 되고요. 이걸로 질량비를 따져보면 삼 대 일이 됩니다. 어. 그래서 이걸 먼저 얘기했는데 실제로 우주에서 오는 스펙트럼을 관찰해보니 수소와 헬륨의 스펙트럼선 그 비율이 삼 대 일인 거죠. 그래서 맞다고 받아들여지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스펙트럼 얘기가 나와요. 스펙트럼은 세 종류가 나오거든요. 연속, 흡수, 선. 각각의 스펙트럼이 어떤 과정에 의해서 나오는 건지를 알고 계시면 돼요. 그것도 글로 다 써져 있어. 선생님이 그림으로 써놨지만. 그래서 첫 번째, 햇빛에서 오는 빛을 분광기로 나눠요. 빛을 나눠보면 빛이 여러 종류로 나오고 빨주노초 파남보 모든 색깔이 다 있는 이걸 연속 스펙트럼이라고 해요. 빨간색 빛부터 보라색까지 이렇게 줄을 서서 나와 있는 걸 연속 스펙트럼이라고 하고요. 다음으로는 햇빛에서 오는 빛이 그냥 오는 게 아니고 어, 어떤 기체, 저온의, 저온의 기체를 들렸다가 오면 이 저온의 기체가 자기가 좋아하는 색깔을 먹어요. 이 여러 가지 빛 중에서 좋아하는 색깔 먹는다 했지만 빛을 흡수하는 거고, 그럼 어떻게 되냐면 저 연속 스펙트럼에서 X라는 원소가 먹은 없어진 색깔들이 검은색 줄로 나옵니다. 음, 이거 흡수한 거죠, 이 빛이. 그래서 흡수 스펙트럼이라고 부르는 거고요. 다음, 이 원소가 빛을 흡수하면 온도가 올라가요. 고온의 빛, 그래서 고온이라고 써놓은 거고, 고온의 원소가 마찬가지로 그냥 두면, 자연 상태에 두면 혼자 빛을 내거든요. 그 빛을 마찬가지로 분광기로 나눠보면 아까 전에 없어졌던 검은색 그 자리에 있던 그 빛이 나온다는 얘기죠. 그 빛만 나와요. 그게 선 스펙트럼입니다. 그래서 엄밀히 얘기하면 방출 스펙트럼이라고 해도 막 맞아요. 그래서 방출 스펙트럼의 종류의 선이 있고 뭐 밴드가 있고 이런데 그 중에 선 스펙트럼이니까 알아두시면 되고, 빛을 관찰하여 우주에 대해 말한다는 뭔 소리냐면 우리가 우주에 가본 적 없고 우주에서 뭐 여러 가지를 할 수도 없어요. 하지만 우주에 관해 얘기를 하고 있죠. 그건 이 우주에서 오는 빛을 보고 우주에 관해서 얘기를 한다는 얘기예요. 어, 그래서 요 장은 네, 설명 끝났고 그 다음 장 하면 마치겠습니다.
현성이 잘 안 보이나요? 보이기도 하고 안 보이기도 하네요. 그래서 그 다음에 할 얘기는 어, 원소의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다라는 얘기예요. 어, 그래서 그 과정, 원소의 종류가 굉장히 다양한데 그 만들어지는 과정을 별의 진화로 얘기하고 있거든요. 별이 진화하면서 여러 가지 종류의 원소가 만들어진다. 그래서 별의 진화 과정을 볼 건데 맨 처음에 별이 생겨날 때부터 얘기가 나와요. 그래서 당연히 우주에서 별이 생겨났을 거고 우주에 떠다니는 뭐 먼지 같은 걸 뭐라고 부르냐면 성간물질이라고 부르는데 그게 중력에 의해서 뭉쳐요. 중력에 의해서 뭉칩니다. 만약에 일 학년 육 반도 어, 우주에 있다면 그리고 시간이 많이 흐르면 그냥 저절로 뭉칠 거예요. 일 학년 육 반 이렇게 덩어리로 뜨거워지겠죠? 아무튼 중력 수축을 하고요. 온도가 선생님이 잘못 그려놨는데 온도가 올라가요. 온도가 올라가는 겁니다. 네, 잘못 썼네. 온도가 올라가고 별이 되기 이전에 그 천체를 원시별이라고 해요. 원시별. 그냥 별이 되기 이전에 뭔가다 해서 원시별이라고 해놓은 거고, 그 다음 우리가 언제부터는 별이라고 부르거든요. 언제부터 별이라고 하냐면 얘가 온도가 점점 올라가다가 어느 정도 온도가 되면 여기 써놨는데 천만 켈빈이요. 천만 켈빈이 되면 그때부터 뭘 할 수 있게 되냐면 수소핵융합이라는 걸 할 수 있게 돼요. 수소핵융합. 수소핵융합은 수소 원자핵 네 개가 헬륨 원자 핵 한 개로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자 번호 일 번짜리 애가 원자 번호 이 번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새로운 종류의 뭔가가 나온 거죠. 핵융합이라는 건. 그죠? 핵융합으로 일단 기본적으로 여러 가지 원소가 생기긴 하는데 어, 수소 핵융합이 일어나고요. 그때 어, 빛이 발생합니다. 에너지가 빛의 형태로 발생을 해요. 그래서 별이 되면 스스로 빛을 내고 어, 그때부터 수소 핵융합에 의해서 내부 압력이 생기거든요. 내부 압력. 그리고 기존에 있었던 중력이 같아지면서 별의 크기가 일정하게 유지됩니다. <clears throat> 그런 다음에 별의 내부에서 수소가 다 떨어지고 나면, 재료가 다 떨어지면 수소 핵융합이 더 이상 일어나지 않고 내부 압력이 없으니까 더 주, 쪼그라들어요. 어, 별이 더 쪼그라들고 주변의 것들을 더 당기기 시작합니다. 중력 수축을 한다는 얘기고, 여기서 이제 두 가지 갈래로 갈리는데요. 하나는 질량이 작은, 그러니까 주변에 성간물질들이 조금, 조금밖에 없었던 거고, 여기는 질량이 큰 건 우연히 별이 만들어질 때 그 근처에 우주에, 우주 먼지들이 많았던 거죠. 그럼 질량이 큰 별이 돼요. 책에서는 이걸 태양 정도의 별이라고 소개를 했고요. 그 아래는 태양보다 큰, 태양이랑 비교를 해서 태양보다 질량이 큰 어, 별이라고 얘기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질량이 작은 별은 어떤 과정으로 진화를 하게 되냐면 어, 탄소 핵융합까지, 탄소까지 핵융합으로 탄소까지 만들고 아무리 뭉쳐도 그 다음 핵융합에 할 수 있는 온도가 되질 않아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가운데는 계속 뭉쳐져서 요 중심부가 되고 바깥쪽은 분리가 돼요. 수소 핵융합을 바깥층에서 하면서 행성상 성운이라고 부르는데 이렇게 되고 더 시간이 지나면 바깥 건 아예 날아가고 가운데 것만 남아서 백색 왜성이라고 합니다. 다음, 태양보다 질량이 큰 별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 별은 어떻게 되냐면 철까지 이 별의 내부에서 핵융합을 진행시킬 수 있고요. 그러니까 끌어당길, 당겨서 온도가 높아질 수 있는 정도가 철까지인 거죠. 철 다음부터는 훨씬 더 많은 질량이 한 공간에 모여야 되는데 그게 한계점이 있어요. 어떤 공간 안에 모일 수 있는 질량의 한계가 있거든요. 그걸 넘어서야 돼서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 폭발이에요. 폭발. 붕괴라고도 할 수 있는데 그게 초신성 폭발이고 이때 굉장한 에너지로 철보다 무거운 원소들을 생성할 수 있는 겁니다. 초신성 폭발할 때. 그래서 폭발을 하고 나면 다시 수축하거든요. 이렇게 빨아들여요. 막 주변에 있는 것들을 엄청나게 빨아들이는데 폭발 당시에 질량이 엄청나게 컸다면 다 엄청 수축하면서 그 자리에 블랙홀이 생기고요. 블랙홀까지는 아니다 그러면 그 자리에 별이 생기는데 중성자 별이 하나 생깁니다. 뭉쳐져 있는 마치 백색 왜성 같은 뭉쳐져 있는 게 하나 생겨요. 그래서 어, 다양한 원소들이 별의 진화 과정 중에서 생긴다. 그리고 폭발하면서 또 우주로 퍼져나가고 그런 얘기였고요. 어, 되, 책에 되게 조금 나오는데 태양계 형성에 관한 얘기도 있거든요. 한 오른쪽 위쪽에 있었던 것 같은데, 그래서 태양계는 태양, 수금지화, 목토, 천해 있고 앞에 작은, 비교적 크기가 작은 애들 선생님 점으로 표시했는데요. 수금지화 지구형 행성이고 뒤에 좀 큰 행성들이 목토, 천해, 목성형 행성이고 각각의 특징을 여러분이 필기를 했었습니다. 그 다음에 얘기는 원소들의 특징을 파악해서 우리가 분류해 볼 수 있다거든요. 어, 나눠볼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원소들은 이런 특징, 저 원소들은 저런 특징으로 나눠볼 수 있다는 건데, 그럼 우리가 새로운 걸 또 발견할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먼저 크게 금속 원소와 비금속 원소로 나눠요. 일어나라. 어, 일어나요. 중요한 거니까 여러분들한테. 어, 금속 원소와 비금속 원소로 나눌 수 있고 각각의 특징은 어, 이와 같습니다. 어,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 책에도 나와 있습니다. 다음 주기율표. 원소들의 성질이랑 원자 번호를 기준으로 작성한 표고, 세로축은 족이라고 하고 가로줄은 주기라고 한다. 교과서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우리가 일족 원소를 여기 수소를 제외하고 알칼리 금속이라고 십칠 족을 할로젠 원소, 십팔 족을 비활성기체라고 하는데 각각의 특징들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필기를 하셨어요. 책에도 나와 있고 한번 확인해 보시고, 알칼리 금속 같은 경우는 아래쪽으로 갈수록 반응성이 크다. 반응성이 크다는 건 이제 변화하기가 쉽다. 그런 얘기가 되고, 할로젠 원소 같은 경우는 원자 번호가 작을수록 반응성이 큰 그런 게 있었죠. 특징이 있고 그 특징도 더 강하다는 거. 비활성 기체는 뭐예요? 변화하지 않아요. 반응하지 않는다고. 그 어떤 것과도 그런 기체들을 얘기했었습니다. 그래서 원소들이 각각의 특징을, 이런 성질을 가지는 이유가 궁금한 거죠. 도대체 얘네들은 왜 뭐가 비슷한가? 그럼 마찬가지로 들여다보면 뭐가 비슷하다는 거예요? 원자가 전자가 비슷하다는 거예요. 원자가 전자라는 게. 그럼 원자가 전자는 뭐냐? 화학 반응에 어떤 변화에 참여하는 전자를 말하고, 보통은 맨 바깥에 전자가 됩니다. 그래서 들여다보기를 원자 속에 도대체 전자가 어떻게 배치되어 있길래 원자가 전자가 같으면 그렇게 되냐 해서 여러분들 뭐 바닥 상태도 다 그렸었잖아요. 어, 그런 거 보시면 되고, 전자는 어디에 있을 수 있냐면 전자 껍질에만 있을 수 있고, 그 껍질에 있을 때 껍질의 에너지 준위를 가져요. 그래서 원자 핵이랑 가까울수록 가까울수록 작은 에너지 준위를 갖는다. 혹은 작은 에너지 값을 갖고 있다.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멀수록 더 큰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거고. 그래서 규칙성으로 같은 주기에 있으면 전자 껍질 수가 같고, 같은 족에 있으면 원자가 전자 수도 같습니다. 선생님이 설명하는 게 책에도 그대로 나와 있어요. 그냥 요약해서 선생님이 준 것뿐이지. 그래서 공부하실 때 이 필기를 옆에다 펼쳐놓고 책을 보면서 선생님이 이거 이렇게 정리했구나, 혹은 선생님이 이 내용은 정리를 안 하셨네, 이런 걸 확인하면서 체크해 보시면서 필기를 수정하시면 그게 자기 필기가 되고 과학 공부를 잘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가 조금 더 남았는데, 그 한쪽 귀탱이에 썼던 건데, 원소들의 결합해서 어, 원소들이 그냥 있지 않고 변화해요. 사-, 옆에 있는 애를 막 잡아당기고 이러거든요. 그 이유는 어, 안정해지고 싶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변화가 없고 싶다는 얘기예요. 더 이상의 변화가 없었으면 좋겠다는 걸 과학에서 안정하다고 표현해요. 안정. 아시겠죠? 그래서 이미, 그래서 이것도 똑같아요. 선생님이 언제 얘기해줬던 것 같아요. 리모컨을 이렇게 놓잖아요? 이렇게 떨어지거든요? 이게 떨어지는 이유를 여러 가지로 설명할 수 있지만, 이 떨어지는 게 더 이상 변화가 없어지는 방향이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그래서 떨어지고 나면 변화가 없죠. 그러니까 떨어지는 거라고도 설명할 수 있다고. 모든 과학 현상은 그렇게 돼요. 안정해지려고 하는 거고. 그래서 보면 이미 안정한 원소가 있어요. 그 자체로. 헬륨이나 네온이나 아르곤, 아까 비활성 기체들은 이미 안정해요. 그래서 변화하지 않죠. 근데 다른 애들은 안정하지 않기 때문에 마치 얘네들처럼 되려고 그 전자들이 이동해야 돼요. 그래서 그런 전자들이 전자 배치를 바꿀 수 있는 방법으로 두 가지를 선택할 수 있는데, 하나는 전자가 이동하는 방법이 있고 하나는 전자를 공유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자를 이동하는 방법에서 이온 결합인데 보통의 원자는 양성자와 중성자의 개수, 아니 양성자와 전자의 개수가 같아요. 그래서 양성자는 전기적으로 플러스 전기를 띠고 어, 전자는 마이너스를 띠기 때문에 전기적으로 중성이라고요. 근데 만약에 전자를 얻거나 잃으면 그때부터 전기적으로 중성이 아니고 플러스나 마이너스 전기를 띠게 되는데 그때부터 이온이라고 부릅니다. 그럼 이 둘은 서로 정전기적 인력으로 서로 결합하는데 이를 이온 결합이라고 한다고요. 그리고 마지막 공유 결합은 전자가 이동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내가 이런 전자를 갖고 있는 바운더리가 있으면 서로 엄청나게 가까워지면서 그 영역이 겹치는 거예요. 그래서 내 근처에 있는 전자지만 얘도 그 전자를 가지고 있다라고 공유한다고 표현을 하는 거죠. 아, 여기 좀 빼먹었는데 보통 이온 결합은 금속 원소와 비금속 원소 사이의 결합이고요. 그래서 금속 원소가 양이온이 되기 쉽고 비금속이 음이온이 되기 쉽습니다. 비금속은 전자를 얻으려고 하고요. 금속 이온은 전자를 버리려고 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공유결합 같은 경우는 비금속끼리 서로 전자를 얻으려고 하는 애들끼리는 어떻게 한다? 가까워져서 마치 내가 가지고 있는 전자를 너도 갖고 있는 것처럼 공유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결합하는 걸 공유결합이라고 한다고요. 네, 그래서 여기까지 일 단원을 다 정리해 드렸으니까 어, 공부 열심히 하세요. 안녕.
안녕.